또 자랑스러운 경찰을 응원하는 명예경찰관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진급했습니다. 명예경입니다. 충성! 네, 오늘은 노민이가 브라보 파이팅을 외치는 현장은요, 대한민국 입법기관을 책임지고 있는 아주 중요 시설 가등급, 바로 국회 경비대를 찾아왔습니다. 국회 경비대는 120명의 경찰 기동대로서 이 경호 경비를 위해서 만전을 다하고 있는데요. 365일 불철주야 24시간을 돌립니다. 정말 경찰관들 너무너무 고생이 많습니다. 이런 경찰관들이 있기 때문에 국회 입법기관에도 잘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국민 여러분, 자랑스러운 경찰을 늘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언제 어디서나 경찰을 보면 고생했다, 수고했다, 많은 격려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대한민국 입법기관 300여 명의 국회를 책임지고 있는 국회 경비대 브라보 파이팅!